뭐야, 집에서?
다리가 어떻게 저래?
나도 좀 뭔가 반바지 입은 남자들 좋아해. <laughs> 섹시하잖아.
그 다리가 예뻐야 돼.
예뻐야 돼. 어, 이렇게, 이렇게 예쁜.
응, 응, 예뻐야 돼.
음. 어디가? 섭이 쳐다보는 줄 알았지.
어, 나 섭이 출근하는 거 보는 건 줄 알았어.
낭만 있다, 뭔가 첫눈 오는 날.
응. 뭐야?
누구야? 응.
누구야? 철현이?
응.
어, 몸 봐봐. <gasps> 와.
와, 근데 멋있다.
아, 뭐야? 직업이 뭐지? 직업이 뭐였지?
모델.
아, 아, 용우 너무 좋다.
음. <laughs> 아직 현관문밖에 안 열었는데 너무 좋아.
어. <laughs> 옷차림이.
음. 진짜 모모 같아.
아, 그리고 키가, 키가 너무 커. 뭐라고?
응, 모모 닮았어, 모모.
어, 그치, 그치? 아니, 어떻게 첫눈 오는 날 데이트를 해? 용우랑? 응, 초아한테만 알려줬던 거 아니었어? 아, 용우 초아 건데.
근데 혼자 하는 건데 메이크업을 엄청 잘한다, 무슨.
근데 원래 매니저 했었다 했잖아.
연기처럼. 음, 음.
그러니까 그런 거 다 막 잘 하지 않을까?
근데 나는 저렇게 막 물어보는 거 싫어. 뭐, 애교 있어요?
음.
이렇게. 뭐, 그냥 나를 애교 있는 사람으로 알아서, 알아줬으면 좋겠지.
어, 맞아.
애교 있어요? 뭐, 뭐. <laughs> 음, 음, 뭐, 웃음 많아요?
뭔가 맞추려고 하는, 그렇지.
잘 울어요?
맞춰가려고 막.
막 이런 거. 누나일 것 같아, 지원이.
용우보다?
아, 아니, 그러니까, 동생이 어, 있을 것 같아.
아, 남매에서?
뭔 인천까지 와?
그러니까 뭔 데이트를 저렇게 제부도까지 가냐?
강남에서 하지.
하, 오늘 하루 종일 제, 데이트하는 건가? 그럼 당연히 정이 쌓이겠지. 나는 초아랑 용우 데이트하는 거 보고 싶어. <laughs> 돈가스?
요거트랑 초코? 헉! 저거, 저거, 저거. 플레인 바닐라 요거트.
설마 민초파? 아!
왜?
민, 민초파, 민초파, 민초파.
아, 미주 말해?
나 민초파, 나 민초파.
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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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<laughs> 너무 반가운 눈빛이었어.
음.
민초파를 만나서.
나는 초코나무 숲 좋아하는데.
근데 너 원래 그린티도 먹잖아.
응.
근데 난 그린티 안 먹어.
왜?
나 녹차 안 좋아해. 난 초코나무 숲 안 먹어.
용호는 좋아한다는데?
응, 좋아해야겠다 이제.
어, 근데 저기 동명배인가? 왜 이렇게 잘 말이 통하지? 스누피 같은 거? 너 알아, 스누피?
스누피는 그냥 스누피라는 것만 알지.
그러니까 이런 걸 모르잖아.
그거에 대해 몰라. 그러니까 오, 오히려 난 이게 편해서 그런, 그런 것 같은? 그지 않아?
음.
긴장이 없으니까. 음. 원래 그 오래, 멀리 가는 게 진짜 설레는데, 그지? 집 앞에.
차 안에서부터 설레.
어. <laughs> 차 안에서.
응. 너무 프리한 거 아니야, 지금? 누군데, 앞에?
세승이.
음. 세상에 예뻐.
예쁘다.
음. 이게 어디라고? 몽마르트 공원?
응. 어, 여기 카메라가 대박. 저 카메라 살까, 우리?
음. <laughs>
그러니까 진짜 어깨에 손 어깨 손 올렸어.
왜 잡아?
어깨에 손 올렸어. 아, 얼굴 좀 달라 보이지 않아?
어, 화장도 잘했다. 누가?
철현이?
왜? 잘생겨 보여?
어.
음, 원래 잘생겼잖아.
저장 저장. 누에다리.
엄마! 왜 그래?
야, 저렇게 되게 근데 모델이라 그런가?
음.
그럴 수도 있지.
음, 그치, 그치.
모델은 막 이런 어, 화보 찍을 때 막 스킨십 이런 거 잘해 하니까.
잘하잖아, 스킨십.
그럼 주연이는 이제 없는 거야?
뭐가? 아, 이제 연, 연이?
응.
그래 보인다?
응.
갑자기? 근데 그 뭐지? 뭐 누가 아빠 같은 사람을 끌린다고 하, 한다고 하던데?
근데 원래 아빠 같은 사람하고 결혼을 한대.
음, 그니까. 끌려 한대, 그런 사람한테.
응. 막 아빠 같은 사람하고 절대 결혼 안 해 막 이러다가도 어느 순간 이렇게 막 살다 보면은 아빠 같은 사람하고 연애하고 있고 이런다는데.
음. 아?
어, 케이블카 타고 간다.
피부과 왜 타, 오늘? 갑자기?
데이트니까.
아! 너무 가까이 앉는 거 아니야?
아, 그 옆에 앉아? 왜, 아니, 왜 앞뒤 안 앉고 옆에 앉아?
음, 그니까, 그니까.
원래 그런가? 나 맨날 앞뒤 앉았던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연인, 그러니까 커플 데이트면 저렇게 앉나 보다.
음, 그러게? 음.
남자랑 타본 적이 있어야 말이지.
나도.
<laughs> 맨날 가져가고 타지. <laughs> 그래, 안 그래?
아, 가만히 좀 있어, 엄마! 막 이러고. <laughs> 가만히 좀 있어.
<laughs> 움직이지 마!
어, 흔들리잖아. 너무 가까이 앉아있는 거 아니야?
어, 응. 저렇게 붙어 있어야 돼?
응.
나 사격 잘해.
너?
응.
안 되겠다.
나 이겼어.
누구? 아.
응.
<laughs> 이거, 이거.
내가 이겼어.
나 아니다.
응. 월미도에서 했었거든? 내가 이김.
휴지 좀 줄 수 있겠니?
응.
내가 빵 쪼가리를 튀겨가지고 너무.
설마 섭이 주려고 편지?
어머, 너무 소녀 같아.
헉! 너무, 너무 안 보이는데, 이건?
하나도 안 보이는데? 응.
<clears throat> 안 했어?
아, 보내지.
안 했어. 안 했어? 헉, 헐.
몽글몽글 했는데.
아니, 왜냐면은 걔 누구냐, 섭, 섭이는 다 줬잖아. 초콜릿도 주고 그러지 않았냐?
소금빵 사주고, 소금빵 사주고.
응.
한신도 오늘 오버립 한 것 같아. 그치? <laughs>
<laughs> 어, 잘생겼어. 근데 오빠가 저렇게 잘생기면은 다른 남자들이 눈에 보일까? 집에 있는 사람이 더 잘생겼을 것 같은데?
오빠는 오빠일 뿐이야.
그렇긴 하지.
어? <laughs> 어?
아, 그냥 남자가 전화를 걸었는데 여자가 전화를 야, 그래 지금 이렇게 이렇게 됐다고? 랜덤인데 이게 이렇게 된다고?
그니까.
어, 나 방금 소름 끼쳤어. 어, 나 소름 끼쳤어.
누가?
이 자, 이 오빠.
아, 오빠? 그러니까 해줘야지. 이제 뭘 해, 근데 오빠는 잘생, 지금도 잘생겼는데.
아니, 어떻게 이렇게 랜덤인데 이게 이렇게 돼?
그니까.
상 받았네. 오늘 발표하고 상 받았다.
에? 저녁인데?
그러게. 아니, 사람이 살 수 있어. 나는 그게 궁금해.
응.
<laughs> 나는
종섭이 너무 잘생겼어, 갑자기. 뭔가.
밥 안 먹어야 되나 봐.
어, 그러니까. 야, 왜 이렇게 잘생겼어, 갑자기?
어, 밥을 안 먹어야 돼. 마음 표현하려고 선물 사왔어?
뭔데, 뭔데?
너는 세승이가 그 편지 가져왔을 것 같아? 안 가져왔을 것 같아?
안 가져왔을 것 같은데?
진짜? 난 가져왔을 것 같아.
서울대학교?
서울대 뭐?
근데 종이백을 왜 저런 걸 했다 넣어?
그 브랜드가 보이니까 그런 거 아닐까?
아.
탬버린즈인가?
어, 그런 것 같아. 신사라 있잖아.
이렇게 다 아는데 굳이 감추면 뭘.
음. 아, 어떡해!
야, 그냥 둘이 사귀는 거 아니야? 아, 근데 좋겠다.
음, 나,
<laughs> 나도.
나 약간 로망 생겼어, 갑자기.
뭐?
응?
뭐?
이렇게 일 끝나고 날 딱 데리러 와가지고 <laughs> 선물 딱 주고, 어, 선물 딱 주고, 나도 모르게 막, 오늘 편, 오늘 별날도 아닌데.
음. <laughs> 이렇게. 어. 아, 철현님이 지금 세승이한테 마음이 있을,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저렇게 눈에 계속 밟힌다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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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질투야?
견제, 그치, 견제하는 거겠지. 아,
야, 근데 너무 섭이가 더 빠른데?
뭘?
그치? 그러니까 너무 빠른데?
혼자? 속도가?
어, 그렇지 않아?
응, 그치, 그치. 어.
아, 좋겠다. 너무 빨라.
음, 왜 자꾸 남 얘기를.
다른 얘기하고 있는데 또 얘기하는 거잖아, 그치?
음,
맞아, 그 미안한 마음이 든다는 게 우선 문제야.
그래. 근데 장난이야, 확실히. 지금 장난을 계속 말하는 거야. 근데 그게 세승이한테는,
근 장난 같아?
난 내가 봤을 때 장난 같아.
아, 진짜?
응. 계속 장난치는 거야, 지금.
근데 난 장난 안에 그 진심이 있다 생각해.
짓궂은 장난이야, 그냥.
그러니까 그냥 갑자기 이렇게 하면 상관없겠는데 좀 그 전에 봐봐.
그래, 놀리고 싶어서 그런 거 같은데?
아, 진짜?
응. 너는?
난 당연히 되지. 음. 나도. 없는 게 이상해. 단둘이 술 먹는 거는 안 돼. 어.
음,
남사친, 여사친 밥 먹는 건 상관없어.
음. 나는 뭐 상관, 아, no problem.
둘이서 술 먹어도 돼?
응, no problem.
진짜?
응. 그 노래 부른다. 헉, 뭔가 머리 묶으니까 다른 사람 같아.
어, 김정은 닮았어.
뭐야?
예쁘다.
설레나 봐. 뭔가 표정이 그치, 지금.
너무 예쁘다.
응.
너무 예뻐.
나도 좀 호기심은 있어. 나 예술하는 사람 만나보고 싶어. 미술 이렇게 하는 사람.
아, 진짜?
응. 음악도 궁금하고. 근데 뭐 랩 이런 건 안 돼. 래퍼는 안 돼. <laughs> 뭐 이런 거. 클래식.
주한이.
없어, 호기심. 미술하는 사람 만나보고 싶어.
나는 공대.
<laughs> 아니, 낚싯줄 건 거 봤지? <laughs>
나는 미술 쪽은 별로 만나보고 싶다는 생각 안 들어.
진짜?
음.
뭔데?
폴포가 뭐야?
좋은가 봐. 뭔가 재영이랑 할 때랑 달라, 그치? 표정도.
그리고 너무 예뻐 오늘.
음. 슬픔이 뭐해?
아니야, 아직도 해?
그니까.
집에 언제가 용우야. 그만해 데이트. <laughs> 진짜 둘이 언제까지 놀아?
뭐야?
맛있겠다.
음.
조개구이. 아, 술은 머리가 아프네 보면.
배가
아, 조개구이 맛있겠다. 끓일까?
지금?
<laughs> 끓면서 같이 먹을까? 괜찮?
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
어, 원래 전자레인지로 하면 이렇게 돼.
응. 얘는 왜 안 그래?
면이 달라.
응? 응?
맛있어. 음! 맛있어. 완전 튀김우동과 열라면의 딱 사이야.
응. 뭐야? 왜? 귀엽다. 왜? 설렐 것 같아.
근데 저거는 진짜 잘생겨서.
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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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치? 차은우를 보는 것처럼 진짜 잘생겼다 이렇게 말하는 거잖아.
응, 응.
막 이 사람이 좋아서 막 잘생겼다 이게 아니라, 그지?
근데 말은 못하지, 그래도.
난 말하는데?
그래?
되게 진짜 잘생겼다 이렇게.
아.
<laughs> 나도 나 생선가스 안 좋아해. 그 생선가스지 그냥.
응.
한국말로 하면.
<laughs>
<laughs> 맞지? 그럼 이게 파스타인 거고.
음.
<laughs> 너무 닮았다 용우랑.
뭔데? 왜 이렇게 많이 시켰어?
내 말이. 양이 너무 많은데? 누구 또 와?
하하하, 노래방 가재. 뭐야? 사진 찍으면 끝 아니냐?
응.
솔직히?
진짜 남사친이랑 둘이 사진 어떻게 찍어? 난 못 찍어.
내 말이. 언니는 떨려서 못 들어가겠더라요.
누구랑?
우와, 잘생겼어, 되게.
응.
오늘 잘생기고 예뻐, 그치?
응. 저거 집 가서 철현이한테 이제 보여준다?
응.
저건 진짜 못해. 그치? 마음이, 아, 떨려.
응. 절대 못해요. 절대.
뭐야. 아, 뭐야.
미안하대.
설레발이 안 돼?
당신의 미래가?
그러니까 나는 여, 둘이 연애하면 재밌겠다 이런 걸 얘기하는 줄 알았어.
어, 그니까, 그니까.
야, 근데 저거는 진짜 어떻게 저, 저거는 거의 그냥 키스 각 아니야?
우리의 미래가. 음. 어.
<laughs> 저 눈빛은?
키갈, 키갈.
진짜. 응, 부끄러워서 그냥 이렇게 하는 거지. 부담스럽다 생각 안 하는 것 같은데? 자기가 마음이 없는 사람이 하면은 부담스럽지.
어, 싫지. 어제 걔네들 같은 애들.
어, 부... <laughs>
어제 걔네들.
근데 지금은 서로 좋잖아, 감정이.
음, 음.
그러니까 저거는 음.
좋은 거야. 좋은데 떨리는 거지.
나 집에 가면은 잘생긴 오빠가 있고, 만약에 정섭이가 남자친구면 자기 남자친구도 잘생겼고.
아니야. 아, 오빠는 아무 느낌도 안 들걸? 진짜?
아니, 아무 느낌 안 들겠지만 그래도 그 잘, 야, 못생긴 오빠가 있는 것보단 잘생긴 오빠가 있는 게 낫지.
아,
너 집에 갔는데 어제 그 영철이 같은 <laughs> 그 오빠가 있는 게 나아? 아니면은 <laughs> 재영이가 있는 게 나아?
재영이가 있는 게 낫지. 어, 집에 안 갔어?
언제 가?
가는데 또 한 시간 걸릴 거 아니야, 또 집에.
아, 내 말이. 그리고 이제 술 먹어서 운전도 못하니까 뒤에 같이 앉을 거 아니야.
응.
그럼 가면 안 돼?
그러면 매기로 들어가고 싶어? 아니면 그냥 처음부터 가 있었어?
난 처음부터.
음, 왜?
난 매기로 가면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.
근데 이렇게 시간을 주잖아. 네가 다 선택, 랜덤을 안 하고 뭐 네가 하고 싶은 사람을 선택해가지고 돼.
뭔가 암묵적으로 이런 커플이 돼 있는 게 확률이 높잖아, 다들. 그거를 깰 정도의 그런 매력이 있는 사람이 맥인데, 매기로 들어 들어가는데 난 못해.
음, 여자 버전의 이,
이용을 하고?
이용우는 이주연만 있을 줄 알았더니 지연, 지원 씨도 있어.
어... 뭐 있는 게 아니잖아. 뭐 클릭하고 이런 거 아니잖아.
응, 응, 응. 아, 어?
어?
없어졌어. 아, 마우스였네.
아, 아 얘였어? 아 얘.
어, 어, 아, 깜짝이야.
<laughs>
야, 나 너무 어.
자기가 노래 잘 조금 잘 부른다고 생각이 들잖아. 그러면 엄청 부른다?
음. 어, 짜, 잘하긴 하네.
아, 아 잘하긴 하는데 어. 나는 그냥 막 이렇게 막 시켰을 때 진짜 딱 잘하면은 그게 설레지, 그지?
어, 그치. 맞아.
어, 어, 막 이러, 어, 맞아, 어, 어, 어.
내가 먼저 할게. 뭐 코너 갈래? 막, 어.
<laughs> 뭐 듣고 싶어? 막 귀엽다.
어, 어.
귀여운데? 그치?
음. <laughs>
<laughs> 다 아빠 같은 사람 찾으래. 어, 아 소름 끼쳤어. 아 순간 소름 끼쳤어 나.
아직 몰라?
아 몰라?
아니네?
아 서로 왜 그거 왜 몰라?
왜 몰라? 어머, 뭐야?
편지 준다.
아, 귀여워.
둘이 너무 썸이다. 아 설레 미치겠지. 얼마나 설레 미치겠어, 그지?
음, 나, 나 진짜 소리 지를 것 같아.
아.
방에 들어가서. 까! 이러면서.
어 이불에 대고 막 이럴, 이럴 것 같아.
<laughs>
소리도 못 지르고. 그, 그거 아니고 그냥 너 노래 불러서 신났잖아. <laughs> 뭐야 저, 저 동생미 뭐야, 그지?
아, 음, 그러니까, 그니까.
아 진짜. 아. 안 가냐? 집에 안 가?
야, 통금 없어?
아, 뭔 삼십 대인데 통금이야.
아, 그래도.
<laughs> 야 봐봐, 이렇게 가혹하다라는 자체가 초아의 그것도 마음이 너무 크다는 거야.
근데, 통금 정해야지.
아니야? 그럼 넌 지원이한테 보낼 것 같아?
지원이한테 보낼 것 같은데? 아니, 어머.
어, 철현이가 했다! 철현이가! 철현이가 골랐다, 그치?
근데 없어도 예의상 보내지 않아?
데이트 한 사람한테?
응. 그래, 아이, 어?
아, 표현해서 첫눈에 그 미션이야 이거.
어.
어떻게 저런 생각을 하지? 너무 똑똑한 것 같아 진짜.
그니까. 설레고 담백하고, 그니까.
나는 저런 말을 모를, 못할 것 같아. 아 소름 끼쳐. 근데 너 집에 언제 가? 대체? 노래 언제까지 불러? 용우의 몽.
잘, 근데 왜 잘, <laughs>
잘자 용. 아 전혀 시그널이라고 진짜 생각 못할 것 같은데. 난 초아한테 갈 것 같아. 초아한테야. 난 초아.
내일은 내가 늦잠 예요?
난 오히려 진짜 얘한테 보내서 좋은데. 난 얘가 이날 데이트해서 지원이한테 보내면은 별로야. 그게 별로야 난. 그래도 나는 너다. 그걸 안심을 해준 거야.
음,
확신을 준. 예의가 없을 것 같아? 예의가 없는 것 같아?
어어어어.
근데 난 오히려 얘한, 지원이한테 여, 문자를 줬다가 지원이가 오해하면 어떡해?
아, 근데 좀 실망할 것 같긴 하다. 어.
그러니까 그냥 아, 이 사람은 지금 내가 들어갈 공간이 없구나라고 생각을 하겠지.
음.
이렇게 하루 종일 붙어 있었는데도 나한테 안 주는 거 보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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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환승연애에서는 이게 오늘이 포인트가 아니다, 아니다.
음.
오늘의 뭐 그렇게 있었던 일기장 아니고 너의 마음을 설레게 한 사람을 찾아라. 그러니까 오빠, 오빠?
어? 어?
아니, 그러니까 오빠 아니지.
다 같이?
주말이어서, 주말이어서 가나봐.
갑자기?
좋다. 어?
진짜 다 해보게 하네.
그러면 정섭이가 초아 선택한다. 인정?
그러니까 다 해보려 다 해보게 하네 진짜.
어. 어. 윤하. 윤하 아닐까?
윤하?
아니면 지원이?
했잖아 윤하랑.
그럼 지원이네.
지원이랑 하겠네. <laughs> 에?
<laughs>
인기 좀 더.
그러니까 그것도 궁금하다.
원래 있잖아 좀 궁금한 여자가 좀 그치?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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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리고 말도 잘 안 해야 돼.
어, 어, 그러니까 조용히 있어야 돼. 입 다물고 있어야 돼.
어. <laughs> 그리고 계속 일, 일하러 가야 돼. <laughs> 윤하 할 것 같긴 하다.
응, 윤하 할 것 같아.
어, 다 틀렸어. 근데 태생이랑 잘 맞을 것 같아.
근데 너무 정섭이한테는 좋은 데이트다, 그치?
어, 근데
왜냐면 뭐 서로 이렇게 선택해서 해야 되는 거면 항상 아 그게 안 되잖아.
음, 다 말을 이렇게 들릴까 봐.
응. 거의 복화술 마냥.
좀 설레하는 것 같지 않냐?
응.
정섭이는?
왜냐면 정섭이는 진짜 좋지.
어, 그니까.
야, 너무 진지해. <laughs> 너무 진지. 어, 왜 껴? 그지 않냐?
음, 또 누나 보고 싶겠지. <laughs> 아이, 눈치 없이. 아,
아, 맞아.
해, 내가 뭘 잘못했나 생각하겠지, 계속. 아니, 잘못이 없는데 나한테 잘못을 찾겠지. 그냥 용호가 매력이 있는 게 문제야.
아니 그냥 좀
나가라는데요? <laughs> 약간 빠지기 전이 이래.
그리고
쟤 뭐야 하다가 어?
응.
쟤 뭐야 이렇게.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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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어,
<laughs> What you doing, man? <laughs> 안녕하세요.
어 안녕하세요. 뭐야 뭐해?
뭐 먹어?
그니까.
아, 그니까 철현이가 이제 초아를 선택한 애들을 데이 그걸 한다 이거지.
어 누구였지?
재영이 초아.
아 맞다 맞다 맞다. 재영이는 좀 마음에 안 들어하네.
물어. 근데 물어봐도 되잖아.
의외다 근데.
근데 다 일 순위가 아니겠지. 그동안에 데이트했던 사람들이 일 순위일 확률이 높지. 뭐 진짜.
쌉쟁이 아니야? 이거 지금 공부하는 거 아니잖아. 논문 쓰려고? 네.
어, 자세하다. 거짓말 안 하겠다. 환승연애는 전난 여친 전 이걸 하니까 거짓말 하는데 이거는 누나잖아.
어, 그치, 그치. 어.
로보트야? 뭐 에이아이야? 왜 그래? 철현인 거 티나겠다. 그지 않냐?
그러니까 티 날까봐 일부러 들어오는 것 같은데 그래서 더 티나.
어.
그치?
<laughs> 저기.
아,
<laughs> 아, 나.
아니, 이게 트루먼쇼 아니야? 아, 이거는?
난, 난 지원할 것 같아. 그럼 지원이의 또 혈육을 또 만나러 가야 되네?
음. 아, 이제 촬영이도 지원이 있으니까.
응. 응.
그럼 또 떨어지면 어떡해?
그니까. 아, 좀 아프다. 좀, 좀 금쪽이다, 지금.
음, 너무 아파.
금쪽이야, 지금.
이렇게 재형이한테 그 난관이 많지.
어.
지원이 바다 좋아한다 했잖아, 그치?
응.
나 어필한다.
어, 어, 그리고 삼겹살 구웠잖아.
응, 막 어필해. 말이 빨라졌어.
되게 쿨하다.
오빠 같아.
그니까.
응.
라는 건 다 알고 있는데 여기 없다라는 거잖아.
어.
물론 모르니까 그럴 수 있지.
어머, 코가 지원이랑 똑같이 생겼어. 다 맞는데, 용우는.
다 그, 그 다 인생 네컷 찍네, 세승이는.
어머, 어머.
아니, 그래서 둘이 데이트는 왜 안 보여주는데?